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오늘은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실내 전속 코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확한 네트 높이가 나오도록 백칠십 센티미터의 폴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이쪽 부분에는 화장실이 큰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탈의실은 따로 없더라도 어, 옷을 혹시 레슨장에 오셔서 갈아입으시겠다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갈아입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예, 복장을 따로 가져오셔도 되고 테니스복을 미리 준비하셔서 입거나 그렇게 오셔도 됩니다. 레슨자가 편안한 환경에서 레슨을 받을 수 있도록 충분한 자리 공간과 함께 음료수와 각종 티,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끓여 먹을 수도 있고요. 냉장고도 있어서 여름에는 뭐 시원한 음료와 함께 아이스크림까지 먹으면서 진행을 했었고요. 예, 선풍기로 강력하게 휴식 시간도 시원하게 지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겨울이 되면은 또 온열기를 갖다 놓고 따뜻하게 해서 몸을 데펴가면서 어, 따뜻한 음료를 코코아나 커피나 뭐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레슨을 받으실 수가 있고, 땅바닥에 라켓이나 가방을 놓지 않아도, 않아도 될 정도로 충분한 자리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슨에 필요한 각종 공이라든가 시타용 라켓, 그립 사이즈용 라켓, 각종 교구 도구를 갖추고 레슨을 진행하고 있고요. 정식 테니스 코트 규격과 같은 사이즈를 갖추고 있어 가지고 실전과 같은 레슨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공간에 맞추다 보면 이 코트 사이즈를 뭐 비율로 줄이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실전적인 감각이 나오지가 않고요. 정확한 정식 규격에 맞는 폭과 거리, 그 다음에 라인 사이즈를 갖추고 네트와 함께 네트 높이도 정확한 사이즈를 나오도록 갖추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조명을 장착을 해서 굉장히 깔끔하고 눈부심이 없는 환경에서 레슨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게다가 무엇보다도 구 미터에 가까운 강력, 강자, 어, 굉장히 높은 공간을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전적인 서브 레슨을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실내 테니스 공간이라고 하면서 어떤 곳은 라켓 쭉 뻗으면 라켓 끝에 천장이 닿거나 그 정도 높이도 안 되는 곳이 있다고도 하던데요. 그런 공간에서는 서브 레슨이 제대로 진행되기가 어렵습니다. 공간 높이도 충분히 나와야 되니까 예, 그런 충분한 정확한 규격 사이즈에 맞는 환경 조건을 갖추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여름에는 이렇게 방문을 열어놓고 선풍기 틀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 다음에 햇빛을 받지 않기 때문에 뭐 김이나 눈부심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눈, 비, 바람, 천둥, 우박, 태풍, 황사가 와도 아무 걱정이 없고요. 여름에도 장마철에 어, 비가 오는 밤에도 오셔가지고 레슨을 받는데 아무 문제가 없이 잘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환경적인 부분에서는 아무 걱정 없이 날씨의 영향 전혀 받지 않고 어, 서브 레슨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됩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는 항상 일정한 바운드가 나오는 공을 주기적으로 교체하면서 정확한 기술이 나오도록 정확한 상태의 공을 사용합니다. 뭐 브랜드가 다 섞여 있고 그 다음에 사용한 기간도 다르고 바운드도 각각 다르면서 공 표면에 있는 펠트 양도 달라가지고 공 자체의 균일성이 없는 상태로 레슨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거 레슨이라고 얘기도 안 하고요. 그런 상태에서는 레슨이 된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항상 정식 규격에 맞는 시합구 수준의 유학구 수준의 정상 바운드가 나오는 장비로 레슨을 진행을 하고요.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기술 적용이 똑바로 됐는지 제대로 나왔는지 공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공부터 제대로 갖추고 레슨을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어, 라켓이 바뀌었을 때, 그립 사이즈가 조정이 되었을 때 어떤 식의 어, 변화가 나타나는지, 아 정말 장비빨, 아이템빨이 어떤 거라는 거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장비를 갖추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슨 진행의 원활함을 위해서 제가 만든 고안한 교구재라든가 각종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레슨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환경을, 환경을 갖춰놓고 테니스 서브 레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서브 레슨의 칠 대 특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 실내 코트에서 눈과 비, 바람, 천둥, 우박, 태풍과 황사 등의 날씨 걱정 없는 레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국제테니스연맹에서 규정한 정규 사이즈의 코트에서 실전 서브 궤적이 나오도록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실제 서브와 같은 충분한 토스 높이가 가능한 높이의 코트 공간에서 실전 서브 동작을 지도합니다. 네 번째, 국제테니스연맹에서 지정한 백 퍼센트 시합규 규격의 바운드가 일정한 테니스 공을 사용해서 레슨을 진행합니다. 혹시라도 모르, 모르는 것이 있으면 모른다고 말을 하고 저는 그것을 공부를 합니다. 뭐 몰라도 된다든가 하다 보면 알게 된다든가 이런 얘기는 하진 않습니다. 여섯 번째, 동작과 기술의 원리와 이유를 레슨자에게 일일이 설명하고 레슨자가 이해하고 그 내용을 원리와 함께 알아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레슨을 진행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에이티피와 더블유티에이 세계 프로 테니스 선수들이 현재 구사하고 있는 실전 서브 기술을 그대로 전수해 드립니다. 테니스 서브가 안 돼서 고생하고 어깨나 팔, 몸이 아프고 구력에 비해서 실력이 늘지 않는 동호인은 물론 선수라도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티에스에이 서브 레슨 진행을 가지신다면 충분히 서브 발전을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서브 발전에 대한 고민과 걱정거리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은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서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과 영상 아래에 있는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격려와 응원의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